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0월 16일 14번째 영상 촬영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얘기할 것은 부동산이 아니라 주식인데요. 제가 완전 쫄보여서 주식을 초초초초초 우량주만 하거든요. 그래서 쫄보여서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요즘에 눈여겨보는 건 ASML입니다. 지금 어제 갑자기 이렇게 주가가 떨어져가지고 8, 700, 한 10, 700 정도면 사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한번 700에 한 주 걸어놓고 매수가 되면 그때 이 방송에서 인증샷을 올리겠습니다. 부동산도 공부하지만 틈틈이 이렇게 주식을 쌓아놓으면 저축 같은 개념도 되고 또 배당금도 나오고 좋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는 이제 대출을 좀 일부 갚았는데 그때 차곡차곡 모아뒀던 돈을 주식을 팔아서 돈을 갚았어요. 근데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내가 이걸 어떻게 모았는데 이게 한순간에 이렇게 대출을 갚네. 물론 대출을 갚는 너무 좋은 일이지만 제가 그동안 진짜 열심히 모았던 돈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뭔가 아이를 보내는 그 마음? 시집 장가 보내는 마음이라고나 할까? 왜냐면 좋은 곳으로 흘러가는 거니까. 그래서 다시 지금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주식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내 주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대출을 갖고 다시 이제 차곡차곡 모으고 있는데 요즘에 너무 많이 올라서 그냥 좀 잊고 있다가 어제 잠깐 보니까 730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럼 730이면은 이게 한국 돈으로 안 나와 있네요. 봅시다. 730달러면 나오는데 730달러 이렇게 챗GPT한테 730달러면 1350원으로 가져가면 98만 5,500원입니다. 그래서 100만 원을 환전했고, 그리고 오늘 700달러로 예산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보통 항상 매년 똑같진 않지만 연말쯤에는 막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전에 제가 주식을 다 판 게 아니라 조금 남아있는 게 있는데 이제 그것들이 올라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것을 팔지 않고 그냥 가지고 있고 그냥 추가하는 걸로. 오늘은 이번 달은 ASML, 다음 주는 애플, 다음 주는 구글 이런 식으로 추가 매수를 하면 언젠간 이제 그 돈이 내가 원하는 입지의 부동산을 살 수 있는 돈이 될 것이고, 여행 갈 때 잠깐 뺐어도 되고, 노후에, 지금 말고. 그래서 지금 저의 구독자가 단 한 명도 없지만 언젠간 한 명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같이 부동산 투자도 하고 주식 공부, 주식도 계속 이렇게 투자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역시 성동구를 가보고 싶어요. 성동구. 얘기했다시피 제가 캐다맘이라는 그 자기개발 사이트에서 꾸준히 부동산 공부, 꾸동산이라는 곳에서 지금 소심하게 인증샷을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한 달에 한 번 임장을 가는데 성동구를 가요. 성동구 봅시다. 그래서 아마 내일 갈 곳이 화풀이랑 이렇게 트리마제 이런 데를 가본다고 했거든요. 네, 제가 어제 마지막으로 갔던 게 이름이 너무 귀여워요. 옥수역에서 이렇게 보면, 옥정 중학교가 있어서 극동 옥정 아파트였군요. 극동 옥정 아파트를 봤는데 21평이 지금은 7억인데 전화를 해보니까 8억 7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많이 올랐구나. 여기는 이렇게 1, 2억이 금방 오르는구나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저희 집은 지금 떨어질 때는 후루룩 떨어지다가 오르는 거는 그렇게 개미길이야. 개미길이 걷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여기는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 물론 9억까지 올라간다면 굳이 여기 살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또 옥수역이니까 욕심도 나고 좀 더 선품을 팔면서 볼 생각입니다. 제가 필터 걸어놓은 게 20평 이상, 가격은 싸도 좋으니까 9억 6천, 6주년차, 세대수는 여기 세대수는 500세대 이상. 근데 이런 필터라면 여기엔 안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필터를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봅시다. 그러면 옥수 극동 아파트, 옥수 극동 아파트 여기는 900세대이고 24평에 10억, 39년, 와, 40년 차 아파트네요. 여기 보면 또 다른 데로 가보면 응봉역 근처도 있고, 아무래도 필터를 좀 더 줄여야 될 것 같아요. 10억이니까 지금 상황으로는 욕심낼 수도 없는 가격이어서 일단 8억 1000으로 줄이면 마포 여기 오피스텔이고 애오개역 근처에 7억 3천짜리 있고 8억짜리 있고 무악재역 근처에는 그래도 6억대가 좀 보이네요. 그럼 다시 내가 진짜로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는 6억 9천으로 가보겠습니다. 6억 9천에 세대수가 좀 그래도 적은 걸로 하면 무악재역 근처에 홍제 산성 래미안 아파트, 여기가 역까지는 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초등학교를 품고 있어서 수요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돈이 좀 있으면 여기 센트럴 파크로 가고, 조금 부족하면 이제 이런 데로 가고, 그리고 무악 청구 아파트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무악 청구 아파트, 무악청구 1차 아파트, 무학동 무악, 동대문역, 무악재 필터가 있어서 그런가 봐요. 선택 해제해놓고, 자, 여기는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20평에 전세가 5억이네요. 그래도 22평에 7억이면 괜찮지 않아요? 왜냐면 3년 차죠. 그리고 역 바로 앞에 있고. 저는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다른 근처의 아파트를 모른다면 여기 7억 비싸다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며칠간 15일간 아파트를 쭉 보고 6억짜리 아파트, 5억짜리 아파트를 봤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할 수 있는 아파트를 보니까 30년, 역 바로 앞이지만 30년 차, 막 20살 이렇게 됐거든요. 그런데 1억을 더 보태서 여기 무악 센트럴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아파트를 살 수 있다. 그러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걸로 엑셀을 배워야 되는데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이거 한번 옮겨라. 자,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자, 무악재역, 손이 많이 간다, 그쵸? <laughs> 초보여서 그래. 유튜브 초보. 무악재역, 홍제동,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여기가 이 가격인 거예요.
이것보다는 이렇게 작게 합시다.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그런데 제가 봤던 건 바로 옆에 바로 앞에 어디를 볼까요? 바로 옆, 더 역전인 곳을 봅시다. 더 역전인 곳. 바로 앞인데 홍제동 무악재 한화 아파트. 캡처를 해서 붙이겠습니다. 여기 일단 지도도 한번 붙여볼게요. 지도도 아무것도 없이. 안 돼! 이렇게 그리고 비교를 할 수 있게 지도까지 첨부해 보겠습니다. 자, 지도까지 완벽하게. 자, 여기가, 비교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 두 군데를 비교했는데 한 군데는 무악재역 홍제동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아, 맞다. 그걸 안 썼네요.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한글로 하다 보니까 너무 헷갈리네요. 자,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여기는 823세대 3년차. 823세대 3년차. 그리고 홍제동 무악재 한화. 여기 홍제동 무악재 한화는 139세대 24년차. 139세대 39세대 24년차입니다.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것은 정답이 아니라 그냥 저의 기준으로. 저는 사람마다 투자에 대한 기준이 다르잖아요. 네, 저에 대한 기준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위치는 무악재 한화 아파트가 정말 가까운 것 같아요. 특히 뭐 백일동 이런 데는 바로 앞이고, 서대문 푸르지오 파크도 한화 아파트에 비해서 역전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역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거리는 둘 다 10점 만점에 10점 줄 수 있고요. 세대수에서는 이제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가 훨씬 위에 있죠. 왜냐면 500세대가 넘고 800세대 대 130세대이면은 푸르지오가 좀 10점을 줄 수 있겠죠. 여기서는 자, 별로 줄까요? 별? 아, 도형이 F10이었나? 도형이 뭐였죠? 도형 문자 뭐 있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헷갈리니까 자, 0, 별을 줄게요. 별 하나. 자, 여기도 별 하나. 왜냐면 위치 별 하나. 세대수는 푸르지오가 이겼습니다. 그리고 연차는 당연히 푸르지오 3년차니까 별 하나 줬고요. 그리고 가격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22평에 7억이고 33평에 9억이에요. 그러면 똑같은 33평을 기준으로 봤을 때 31평 무악재 하나보다 더 평수가 적지만 3억이나 비싸요. 2억, 2억 5천, 2억 5천, 한 2억 생각하면 되겠네요. 평수가 작으니까. 그러면 가격은 무악재가 더 좋은 거죠. 가격은 무악재. 근데 제가 살 수 있는 곳에서는 30평은 못 사고 22평을 보는데 22평이 왠지 이게 7억이 아닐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은 25평이랑 3평 차이 나는데 하긴 3평 차이가 나도 이 가격이 날 수 있는 게 35평과 31평 차이가 35평이 더 싸네. 다시 그럼 31평과 25평 차이가 한 1억 5천 나듯이 여기 25평과 22평도 2억 차이, 2억 넘게 차이가 나는 거 보면 맞긴 한 것 같아요. 근데 22평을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22평을 7억에 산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새 아파트니까. 그러면 여기서 무악재역이 어디까지 가는지 어제도 봤지만 저는 맨날 맨날 봐야 안 까먹기 때문에 오늘도 보겠습니다. 무악재역이 어딘지 지도로 봐야 알 수 있어요. 무악재역이 여기 있네요. 무악재역에서 대화, 주엽, 원흥, 주축. 만약에 디지털 미디어 시티가 직장이다. 그러면은 슝 갔다가 슝 가면 되니까. 아니면 이렇게 버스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도 갈 수 있고, 이제 3호선 쭉 가면 을지로 갔다가 충무로 갔다가 약수 갔다가 신분당선도 갈아탈 수 있고 고속터미널 교대에 갈 수 있습니다. 쭉 수서 갈 수 있고 오근 갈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갔다가 내가 청량리를 가야 한다. 그러면 무악재역에서 종로 3가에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여의도로 간다. 무악재 갔다가 이렇게 갈 수 있다. 그래서 위치는 괜찮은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에 호갱노노에 제가 사랑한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무악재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나만 알고 싶은 곳. 와, 헉, 설렌다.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가성비 좋은 아파트 못 봄. 단지가 작은 것 빼곤 완벽. 거주용으로는 최최고. 사진도 볼게요. 오, 이 동네에서 유일한 완전 평지 전세대 3배의 초대형 전실 지하 주차장. 신축보다 널널. 우와, 세대당 1.38세대래요. 입주민 점잖고 대부분 오래 거주. 이러한 장점들로 주변 다른 구축 같은 평수보다 더 비쌌던 곳임.
유지 보수 주기가 좀 길긴 하대요. 헬스장 커뮤니티 시설 없고 상가에 GS 편의점만 있다는 것. 이게 언제 쓰신 거냐면 2년 전에 쓰셨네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그냥 좋은가 봐요. 댓글을 안 써. 아, 여기 나 사는 곳 이러면서. 근데 이 단지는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가 생김으로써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생겼네요. 여기 이렇게. 자, 그 다음 단점이 거의 없대요. 초초초 역세권입니다. 그러니까 단점은 세대수가 최고 단점인가 봐요. 안 그래도 138세대였으니까 초역세권, 그리고 뒤에 산이 있으니까 좋고. 안산. 여기 좋은 것 같아요. 무악재 하나. 이렇게 뭔가 보물을 발견한 느낌이 들어서 좋으네요. 무악재 하나. 자, 그 다음 초초역세 17층 뷰 베란다. 좌인왕산, 우안산, 주방 안방 맞은편방 북한산. 와, 산이 3개나 보인대요. 허, 멋있다. 진짜 멋있다. 좋다. 이렇게. 여기는 터줏대감들의 텃세, 이해 안 가는 오지랖이 가장 큰 단점인 아파트. 대체 왜 지하 주차장에 전면 주차를 하는지, 주차칸도 더럽게 좁으면서 왜 이러는지 모르겠음. 두세 번 온수 안 나옴. 베란다가 북향이래요. 베란다가 북향. 베란다는 남향이고 산책길이 있어요. 봄, 가을은 종로, 명동까지 어슬렁 1시간 안 걸려요. <laughs> 1시간. 그리고 산으로 3베이래요. 여기도 좋습니다. 주차가 편합니다. 와, 주말에만 운전하는데 주차 공간이 여유롭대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로 보겠습니다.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학교는 무악재가 좀 머네요. 그래도 교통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댓글을 보겠습니다. 여기도 view가 좋으네요. 등기만 나면 바로 25평도 13억은 찍을 듯. 등기가 안 나서 그런가 봐요. 등기. 그래서 7억인 건가요? 이 등기가 안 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실거래가 찍히지? 이게 궁금해요. 이것도 공부해야 되는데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20평 49타입 안방이 붙박이장하고 침대 들어갈까요? 등기가 안 나서 전세자금 대출 안 나오지 않나요? 전세자금 대출이 안 나와서 갭투자를 할 수가 없대요, 지금. 그래서 싼 거군요. 주차도 넉넉한 편이에요. 이거 얼마 전에 읽었는데 왜 또 기억이 안 날까요? 일단 여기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가진 돈으로 이 아파트도, 두 군데 아파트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쭉 본 결과 이왕 살 거 1억 정도 더 투자하더라도 더 좋은 데를 사는 게 좋겠다라는 결론이 들었고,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일을 또 시작하면 좀 더 수월하게 대출을 갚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가 아주 탐나고요. 점점 눈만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정말 꽂히는 곳이 있으면 또 사는 게 또 부동산이니까. 자, 다시 또 좀 더 멀리 가보겠습니다. 3호선을 따라서 오늘은 쭉 가보겠습니다. 무악재역에서 좀 더 일산적으로 가보다 보면 홍제역이 나옵니다. 홍제역에 보면은 좀 더 제가 살 수 있을 그 아파트가 보여가지고 좋습니다. 홍제역 바로 앞에는 여기가 상가니까 오히려 무악재역보다 홍제역이 더 이런 상가가 많아서 더 좋아 보이네요. 홍제역 여기입니다. 여기도 광화문 가까우니까.
그러면 봅시다. 홍제역에서 제1아파트. 제1아파트는 21평에 매물이 없는 건가요? 헉! 매물이 없어? 왜일까요? 왜 매물이 없지? 전세도 없고. 이상한데? 아, 재개발하나? 저 모르겠습니다. 재개발하나? 다시 그러면, 아, 그냥 그렇다면 여기는 제가 원하는 역 바로 앞에 아파트가 없어서 여기도 27평에 3.8억이라고요? 엄청 싼데? 이상한데? 그래, 아니지. 전세구나. 깜짝 놀랐네요. 설렜잖아요. 여기는 홍제동 현대아파트 21평에 6억 3,500. 차라리 이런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까 7억 8억 볼 때는 그래 좀 더 무리해서 이거 사자. 그런데 이거 볼 때는 그래 이거면 충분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게 제 줏대가 아직 확립이 안 돼가지고 왔다 갔다 합니다. 한 정거장만 더 가보겠습니다. 한 정거장 홍제역 다음에는 녹번역. 녹번역은 여기에 있습니다. 오히려 녹번역 같은 경우에 더 전철이 편하려나요? 녹번역 근처에, 아, 비싸네요, 역시. 녹번역 바로 앞에 힐스테이트가 있는데 24평에 10억이에요. 20평에 8억이고요. 비싸네요. 6년차 아파트. 자, 오늘은 이렇게 3호선을 조금 둘러봤고 내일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